아, 안녕하십니까. 위즈옥션 대표 김진해입니다. 어, 법원경매 기본교육 제육 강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 법원경매는 어, 여러 가지의 권리 분석과 또 물건 분석을 잘 하시면 최대 수익률에 나올 수 있는 재테크 방법입니다. 아, 먼저 어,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 저의 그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서일대학교 평생교육원 공경매 기본과정을 맡고 있는 김진해 교수입니다. 어, 저에게 이제 교육에 대한 문의나 궁금증이 있으시면 공일공 팔이일사 일영일영으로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제가 쇼핑몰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위즈북 점 케이알로 들어오시면 어, 재테크 도서 및 법률 서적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강의하고 있는 책도 어, 그쪽 쇼핑몰에서 팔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번에 어, 출판사와 도서 유통물을 이제 정식으로 신고를 해서 네이버에 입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다 좀 저렴하게 교재를 공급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그 서점에 어, 책이 다 나왔습니다. 그 제가 쓴 책이고요. 아, 이거는 이제 유치권 소송 실무라고 해서 왜 특수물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유치권, 법정지상권, 뭐 그다음에 선, 뭐 선순위 임차인에서 쭉 해서 특수물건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유치권이 가장 어렵고 어, 힘든 법률인데 요거를 이제 쉽게 풀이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이제 정가가 육만 오천 원인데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페이지 수는 팔백육십 페이지고 지금 현재까지 나온 서적 중에서 제일 두껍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초보자도 볼 수 있는 책입니다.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도서몰 위즈북 점 케이알에 들어가시면은 할인해서 지금 팔고 있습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거를 통해서 좀 더 관심이 있거나 오프라인 교육이 필요하시면 서일대학교 평생교육원 공경매 과정에 신청을 하시면 저하고 같이 질문도 많이 하고 많이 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의 그 위즈옥션 카페입니다. 카-, 카페를 만들어서 운영 중이니까 여기, 여기도 들어오셔서 어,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박문각에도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 그 오프라인으로 들을 시간이 없으시거나 출퇴근 시, 출퇴근 시간을 이용해서 들으실 분은 박문각에서 가입을 하시고 결제를 하시면, 어, 총 스물아홉 강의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마치시면 혼자서도 충분히, 어, 법원에서 입찰을 할 수 있으시니까 요거 한번, 어, 한번 보시고, 한번 그 샘플 강의가 두 강이 있습니다. 두 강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한번 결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육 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육 장인데 그, 그 육 장에서 이제 다루는 부분은 뭐냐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뭐냐면, 어, 임차인들이 그 좀 임차인 분들이 이제 권리에 대해서 예전에는, 음, 뭐래요? 그, 그러니까 집 임대인들한테 많은 권리를 뺏기고 살았어요. 근데, 어, 이게 이제 이 법이 제정이 된 후에는 뭐 경매나 공매를 당해도, 어, 전의권 확정이 있으시면 그의 기준에서, 어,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가 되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거를 좀 배우시면은 뭐 경매를 하시던 안 하시던 간에 상당히 도움이 되시니까 한번 잘 보시면 유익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일단 보시면은 이제 용어를 먼저 정리를 해드리고, 해드려야 되는데요. 어, 전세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세권은 뭐냐면, 어, 전세금을 주고, 어, 그게 뭐죠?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전세를 들어가시면 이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시잖아요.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를 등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빌라, 뭐 주택, 뭐 이런, 그 단독주택 이런 데 이제 들어가시면은 이제 그냥 계약서 받아오잖아요. 이거를, 어, 임대인하고 서로 합의가 된 후에 이걸 등기를 하는 겁니다. 등기를 하게 되면 전세권이라고 명칭이 바뀝니다. 전세권이라고. 그럼 이거는 물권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세. 이건 뭐냐면 등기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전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냐면 전세금을 주고, 어, 월 임대료는 임, 임, 임대인한테 납부하지 않지만 등기를 하지 않는 상태를 전세라고 합니다. 전세. 그걸 이제 다른 말로 미등기 전세. 그래서 법률상 의미는 뭐라고 말하냐? 임대차라고 말합니다. 아, 그럼 나는 임대차 계약을 했다라고 말을 할 때에는 등기를 안 했, 안 하는 상태이고, 나는 전세권자다라고 말을 하면은, 아, 등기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반전세하고 월세가 있습니다. 반전세하고 월세의 뜻은 보증금을 주고 그 다음에 월 임대료도 매월 지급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보증금을 내고 그 다음에 월 임대료 내는 방법, 그게 반전세, 월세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법률상 용어로 임대차에 속합니다. 그것도 임대 마찬가지로 등기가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보증금을 내고 그 다음에 매월 임대료를 지급하는 방식도 이제 임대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글세란 말이 있습니다. 아, 임대차 기간 동안에 그 월 임대료 전부를 미리 내는 겁니다. 미리, 미리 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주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요게 사글세라고 하, 합니다. 근데 요, 요거는 법률상 의미로 어, 임대차라고 합니다. 임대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이제 구분을 해 놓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전세권과 임대차의 구분이 어떻게 되느냐, 법률상 구분이 어떻게 되느냐, 한번 살펴보시면, 전세권은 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권으로 속하고, 임대차는 채권에 속합니다. 그래서 물권에 속하면 제삼자한테도 아, 내가 지금 등기가 돼 있으니까 내가 어, 우선권이 있다, 변제를, 변제의 우선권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등기가 돼 있으니까 나는 보호받을 수 있다 라고 이제 말하면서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게 물권입니다. 채권은 뭐냐면, 채권은 이런 뜻입니다. 채권은 A랑 B랑 당사자끼리만 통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는 임, 임대인과 임차인 당사자끼리 통용되는 그런 계약입니다. 그런, 그런 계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세권을 했을 경우에는 그 등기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전세권을 하시려면 등기를 반드시 해야 되고, 임대차로 생각, 있을 경우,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서를 갖고 있을 경우에 그, 그 후에라도 그 임대인하고 합의를 보고, 어, 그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용 대가라는 말은 뭐냐, 월, 월 임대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대 월 임대료 아니면 보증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전세금만 지급하면 됩니다. 월 임대료 없이. 요게 이제 법률 조항에는 이제 민법 삼백삼 조 일 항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임대차인 경우에는 보증금 또는 월 차임을 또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증금도 지급하고 월 차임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민법 육백십팔 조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양도 및 전대 가능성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양도, 그러니까 전세를 남한테 양도할 수 있느냐, 직계에서 넘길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전대, 내가 전세를 얻고 또 월세를 받을 수 있느냐, 이거죠. 전세권은 임대인의 동의가 없어도 양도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전전세가 된다. 그러니까 월세를 받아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민법 삼백육 조에 보시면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임, 어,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한 거는 뭐냐면 임대차인 경우입니다. 임대차인 경우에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 뭐 양도를 한다든가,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월세를 받으려면 임대인의 반드시 동의가 필요합니다. 동의 없이 한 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어, 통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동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압축해서 압축하고 해서 한 번에 딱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공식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걸 보시면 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주택임대차는, 이 주택임대차는 아까 말씀드린 채권입니다. 그러면 등기가 안 돼 있죠. 이 안 된 상태를 이제 그 뭐예요? 보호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특별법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새로운 특별법을 만들어요. 언제 만들었냐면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오일 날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그럼 요건이 있습니다. 아, 그럼 보호해주는 요건이 무엇이냐, 그거죠. 어, 점유, 일단은 점유 플러스 전입신고, 이거를 하게 되면 최선순위 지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선변제권이라는 거 있습니다. 우선변제권은 뭐냐면 이제 대하, 위에 보면 대항력이 있고 우선변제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항력은 뭐냐면 만약에 이제 경매를 당했어요. 경매를 당했는데 이제 그 경매 당한 건물에 그 임차인이 계시면 그 임차인께서 만약에 이제 그 은행 근저당보다 먼저가 돼 있으면 낙찰자가 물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낙찰자가 어 만약에 보증금을 안 물어주면 어 보증금 물어줄 때까지 계속 이렇게 거주하면서 어 낙찰 그 보증금 받을 때까지 계속 계셔도 됩니다. 요게 그 권리를 대항력이라 하는 거고, 근데 우선 변제권은 뭐냐면 법원에서 배당을 먼저 받는 음, 지위를 말합니다. 내가 먼저 배당을 받는다. 그래서 대항력 그러면은, 아, 낙찰자한테, 아, 내가 선순위 임차인, 임차인인데, 어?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이 건물이 경매가 걸렸는데 내가 보증금을 어, 선택해서 법원에부터 배당을 받을지 아니면, 어, 배당 신고를 안 하고 낙찰자한테, 어, 보증금을 돌려받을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경우를 이제 대항력을, 어, 갖춘 경우다, 이렇게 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선 변제권은 내가 이제 점유하고 전입신고하고 확정을 받은 상태에서 경매, 경매 절차에 배당 그 금을 우선해서 받을 수 있는 상태를 우선 변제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어떤 채권자든 간에 제일 먼저 배당을 해주는 지위에 있는 분들입니다. 이거는 어떤 경우에 해당되냐면 점유 플러스 전입신고 근데 그것까지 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액 임차인에 들어야 됩니다. 소액 임차인이 뭐냐면, 어, 각 이렇게 그 연도마다 그 정해진 기-, 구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뭐 몇 년도에는 사천만 원, 몇 년도에는 오천만 원, 몇 년도에는 뭐 일억, 몇 년도에는 이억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 정해진 구간에 해당이 되신 분들은 어떤 경우든 간에 보호를 받습니다. 어, 그거를 이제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합니다. 소액 임차인을 먼저 보호해 주는 거죠. 그거를 먼저 하고, 요건이 뭐냐면 경매 개시 전에 입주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고 요게 다 끝나야 됩니다. 점유하고 점유신고가 경매 전에 다 이루어지신 분들인데 소액 임대차, 어, 보증금에 속하시는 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에 보면, 어, 임차인은 주택인도하고 그 다음에 주민등록을 마치면, 어, 오늘 주민등록 신고를 이제 전입신고를 하며 하시면 내일부터 대항력이 발생이 됩니다. 대항력이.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오늘 A라는 사람이 이제 B라는 사람하고 이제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 그래갖고 오늘, 어, 이제 들어왔다. 들어와서 이제 그걸 신고를 했다. 만약에 해서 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그랬을 때 이제 그 임대인이 또 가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요. 그러면, 어, 은행이 오늘 대출을 받고 오늘 근저당 설정을 했다 했을 때는 은행이 먼저가 되고요. 임차인은 다음날 영 시서부터 되-, 해당이 돼서, 어, 순위가 밀립니다. 순위가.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대항력이 없어져요. 그냥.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근저당 먼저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임차인의 배당을 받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소액 임차, 그러니까 최우선 변제권, 그러니까 소액 임차인인 경우, 소액 임대차 보증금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먼저 보호를 일부 받지만 거기에 해당이 안 되고 만약 고액일 경우에는 은행에 밀려서 보호를 못 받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입하는 날짜에 대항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발생한다. 요거를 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많은 질문이 있는데, 어, 어떤 질문이냐면 이제 허위 선순위 임차인을 어떻게 대응합니까? 라는 질문이 많습니다. 낙찰을 받았는데 의심은 가는데 허위 임차인인지 아닌지가 제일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에는, 어, 임대차 부존재 소송을 해보는 겁니다. 임대차 부존재 확인 소송을 해보면, 어, 이제 의심이 가요. 그래서 정말 임대차를 했는지 해서 통장 거래 내역, 그러니까 현금으로 만약에 일억, 만약에 보증금이 일억 오천이다. 그러면 임대인한테 일억 오천이 이제 전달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 만약에 갔던, 그 날짜에 갔던 그, 뭐예요? 그 현금 영수증, 그러니까 보낸 영수증이라든가 아니면 은행에 찍힌 이체 영수증이 있다던가 이런 것들을 재판을 통해서 가려내 보면 허위인지 아닌지는 좀 나옵니다. 어느 정도는. 예, 어느 정도 나오, 나오니까 그, 그럴 때 한번 대응해 보시고, 근데 우리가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 예, 선순위 임차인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알, 수, 알 수는 없지만 대충 어느 경우에 이제 가, 그 가능성이 많냐면 부동산을, 부동산을, 어, 선임하지 않고 당사자끼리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계약을 맺었는데 그 시점이, 그 시점이 뭐, 뭐 경매 그, 그러니까 근저당 그 날짜하고 뭐 이렇게 뭐예요? 근저당 날짜하고 얼마 차이 나지도 않고 그다음에 계획적으로 했다는 느낌이 든, 들었다. 이랬을 경우에, 이랬을 경우에는 아마 그 허위지, 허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 이거 말고 최우선 이제 최, 그러니까 선순위 임차인은 아닌데 그 있잖아요. 최우선 변제권. 그러니까는 소액 임차에 들어서 뭐 이, 삼천만 원 받으려고 딱 그것만 능력이 있어요. 경매 개시, 그러니까 경매가 걸리기 전에 이, 삼 개월 전에 바로 그거를 이제 계획을 미리 하고 입주를 한 다음에 딱 이, 삼천만 원의 전세 계약을 맞춰놓고 딱 그 경매가 진행이 돼서 낙찰이 되고 근데 배당 탈 때 이, 삼천만 원을 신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이제 잘 이제, 어, 보시고, 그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최우선 변제권에 대해서는 낙찰자가 아무 이제 물어주는 거는 없지만 선순위 임차, 임차인에 대해서는 어, 낙찰자가 물어줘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허위인지 아닌지는 소송을 통해서 밝힐 수가 있고, 그 소송 이름은 임대차 부존재 확인 소송을 해보는 겁니다. 해보고 뭐 금융거래가 있느냐, 아니면 정확하게 어, 전세계약서를 뭐 금방 급조 안 하고 그 당시에 썼느냐, 그 다음에 음, 왜 정리신고를 하고 확정을 안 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조목조목 따져서 소송을 해야 됩니다. 근데 결코 쉬운 소송은 아닙니다. 가련행위가. 근데 그 간혹 가다가 이제 이, 이제 낙찰 받으신 분들이 서, 허위 선순위 임차인을 어, 이렇게 밝혀낸 경우를 이제 가끔가다 있는데, 그렇게 쉽지는 않, 않지만 한번 해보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자 계약을 맺었다든가 아니면 경매가 걸리기 전에 뭐 미리 이렇게 계획적으로 이렇게 한 것 같다라는 의심이 드시면 한번 소송을 제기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번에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하겠습니다. 상가 임대차 보호법은 주택 임대차 보호법보다 약간, 어, 형식이 틀립니다. 그래서 다음 차에는, 음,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